수도권 청년 임대주택의 경쟁률이 백 대 일을 훌쩍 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청년 네 명 중 세 명은 공공임대주택에 살 의향이 있다고 답했지만 우리나라 전체 주택에서 공공임대가 차지하는 비중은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그런데 정부 정책의 방향은 여전히 돈을 빌려줄 테니 집을 사라는 쪽에 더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. 지난해 기준 주택구입자금 대출에는 이십구조 구천억 원, 반면 임대주택 건설을 위한 정부 자금은 십이조 팔천억 원에 그쳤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런 구조가 오히려 집값 상승을 부추길 위험으로 지적합니다. 질 좋은 공공임대가 충분히 공급된다면 청년들의 실수요를 흡수해 장기적인 주택가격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지금 필요한 건 집을 빚내서 살아가 아니라 청년이 안전하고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기본 주거의 확충이 필요합니다. 매주 놓치면 아쉬운 솔라레터, 목요일에 솔라쉐어.